한 여성이 초조한 마음으로 안절부절 못하는데요. 앞에 남성이 지나가고 자신의 차례가 오자 더욱더 불안한 마음이 커져갑니다. 여성의 예상과는 다르게 아무렇지 않게 통과하는 모습인데요. 여성은 한동안 손에 들고 있는 무언가를 멍하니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여성에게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알바니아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살 에바라고 해요. 얼마 전까지 제 국적은 알바니아였지만 이제는 한국인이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여행에 관심이 참 많았는데요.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자유롭게 여행하는 것이 제 꿈이었습니다. 가난한 가정환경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해외로 여행을 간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꿈 같은 일이었어요. 제가 성인이 되고 여행을 하기 위해 돈을 모으기 시작하고 1년 동안 꾸준히 모아 처음으로 해외여행 계획을 세웠어요. 제가 처음으로 여행을 하고 싶었던 나라는 캐나다였는데요. 실제로 나이아가라 폭포를 제 눈으로 보고 싶었고 노트르담 성당에 정말 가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인터넷으로 정보를 찾아보고 여행 계획을 짜는 것만으로도 저에겐 엄청난 설렘으로 다가왔어요. 제가 직접 가볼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가득 찼으니까요. 처음 가는 여행인 만큼 세세한 부분까지도 계획하여 예상되는 경비마저 체크하고 적어놨습니다. 이번 여행으로 모은 돈을 대부분 사용하겠지만 전혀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캐나다에 가기 위해서는 비자 신청을 해야 했는데 여행자가 이용할 수 있는 대사관 비자가 유일한 비자였죠. 비자 신청을 하기 위해 많은 서류를 준비해야 했고 여행 계획도 써서 제출해야만 했어요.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비자 신청은 거절이 났습니다. 직원에게 물어보니 여행 계획이라면 비자 신청이 필요 없는 다른 나라를 가는 것이 좋을 것이라며 말을 해주더군요. 직원의 말을 듣고 오기가 생겨 더욱더 캐나다에 가고 싶었어요. 다시 세부 여행 계획을 자세하게 작성하고 명확한 이유들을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직원의 대답은 필요한 서류를 더 보완해야 한다는 이야기만 반복적으로 들었을 뿐이죠. 명확한 발급 기준을 말해준다면 좋겠지만 그런 것도 아니기에 저는 결국 포기해야만 했어요. 저는 가까운 나라이며 관광하기 좋은 이탈리아를 선택해 첫 해외여행을 했죠. 이탈리아는 비자가 필요 없기 때문에 여행 목적으로 제한된 기간 체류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첫 여행으로 이탈리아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이탈리아어를 구사할 수 있으니 여행하는 데 편할 것이라 생각했어요. 알바니아인 절반 이상은 이탈리아어를 대부분 구사할 수 있어요. 이탈리아에 도착하니 해외여행 왔다는 실감이 느껴졌어요. 사진으로만 보던 피렌체 대성당을 직접 방문했고 7대 불가사의 중 하나라는 피사의 사탑도 제 눈으로 직접 보았고 사진도 여러 장 찍었습니다. 밀라노의 한 거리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먹고 있었는데 한 동양인이 눈에 띄었어요. 그 동양인도 혼자 여행 온 것인지 주변을 둘러보며 커피를 마시고 있던 와중 저와 눈이 마주쳐 간단한 눈인사를 했죠.
이상하게 자꾸만 그 동양인 남자에게 눈길이 가게 되어 힐끔힐끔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잠시 후 제 시선을 느낀 건지 동양인 남자가 제 옆으로 다가와서 혼자 여행 온 것이냐며 묻고는 실례가 안 된다면 같이 대화 좀 해도 괜찮겠냐는 말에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자신은 한국에서 온 준하라고 말하며 휴가차 혼자 이탈리아 여행 왔다고 말했어요. 여행을 좋아해 휴가 때마다 여행을 한다고 했죠. 저와 여행을 좋아한다는 공통분모가 있어서일까요? 준하와의 대화는 물 흐르듯 막힘이 없었고 그와 있는 시간이 너무 즐거웠어요. 준하도 저와 같은 마음이었는지 저희는 연락처를 공유하고 단 하루뿐이지만 여행을 같이 했어요. 알바니아로 돌아가기 전날에 만나 하루밖에 같이 여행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너무 컸어요. 준하는 다음 휴가에 자신이 알바니아로 여행을 오겠다며 그때 알바니아에서 보자며 헤어졌습니다. 알바니아로 돌아오고 나서도 한동안 준하가 계속해서 생각이 났어요. 시간이 흘러도 이탈리아에서 그와의 추억들이 문득문득 생각났죠. 일상으로 돌아와서도 저는 종종 준하와 연락을 하고 준하를 보기 위해 한국으로 가려고 돈을 열심히 모았습니다. 준하와의 인연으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궁금해졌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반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열심히 돈을 모아 이제는 한국으로 여행을 가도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 준하에게 연락해서 혹시 한국에 가면 만날 수 있는지 물어봤죠. 준하는 너무 좋다며 한국에 오게 된다면 제대로 한국을 소개해 주겠다고 말했어요. 저는 사실 한국이라는 나라를 잘 몰랐지만 이번 여행은 오로지 준하를 만나러 가는 것이 목적이었죠. 한국에 가기 위해서는 비자가 필요했기에 이번에는 정말 철저히 준비해서 신청을 했어요. 이동 계획도 하나하나 전부 명확하게 적었지만 또 비자 신청은 거부되었습니다. 저는 왜 거부당하는지 이유라도 알고 싶어 직원에게 이유라도 알려달라고 부탁하고 또 부탁했어요. 그런 절 유심히 보더니 한숨을 쉬곤 직원은 제게 한마디를 해주었죠. 이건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국적의 문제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알바니아라는 나라에 대한 믿음이 다른 나라들에게 없다는 것이었죠. 저는 준하에게 연락해서 정말 미안하다며 비자 신청이 거부되었다고 전하니 준하는 자신이 다음 달에 휴가를 내어 알바니아로 가겠다며 그때 보면 된다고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그 말을 듣고 준하가 오는 날까지 설레는 마음이 계속되었죠. 알바니아에 준하가 오자 저는 용기를 내어 호감을 표시했어요. 준하도 저와 같은 마음이었는지 그렇게 저희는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준하는 제가 꿈에 그리던 자상하고 한없이 부드러운 사람이었는데요. 할 수만 있다면 옆에서 계속 함께하고 싶었지만 현실적으로는 안 된다는 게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연인 사이가 되고 한 달 주기로 한 번씩은 알바니아에 와준 준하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반년 동안 장거리 연애를 지속하다 어느 날 준하가 장거리 연애가 너무 힘들다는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혹시나 헤어지자고 말할까봐 당장이라도 눈물이 나올 것 같았죠. 하지만 준하는 저에게 장거리 연애 말고 결혼해서 같이 있자며 저에게 청혼을 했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기뻐 눈물이 나왔죠. 저 역시 평생을 준하와 함께하고 싶었으니까요. 그렇게 저와 준하는 법적으로 부부가 되었고 결혼 비자를 통해 한국으로 처음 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알바니아와는 너무나 다른 현대적인 도시의 모습을 하고 있었고 문화 또한 많이 달랐어요. 준하와 함께 할 수 있다면 어디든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은 알바니아와는 차원이 다른 선진국이었죠. 이런 아름다운 곳을 여행을 온 것이 아니라 평생 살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좋았죠. 친절한 한국인들 덕분에 한국에서 생활하고 적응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어요. 그렇게 한국에 온 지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그동안 저는 한국 영주권을 취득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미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은 1년 전부터 있었지만 평가 단계에서 불합격을 받아 합격하기까지 1년이라는 시간이 더 걸렸어요. 평가를 합격하게 된 날 신청을 하고 꿈에 그리던 영주권을 취득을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완전히 한국에 적응을 하여 이제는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살 수 없을 것만 같았어요. 저는 완벽하게 한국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영주권을 취득한 지 5년의 시간이 흘러 귀화시험을 통과해 한국인이 되었습니다. 저도 드디어 한국인이 되었다는 생각에 그날의 기쁨은 아직도 잊질 못해요. 남편은 고생했다며 저를 위해 제가 꼭 가보고 싶었던 캐나다 여행을 준비해 주었어요. 알바니아 여권으로는 많은 서류들을 준비해도 거절당했던 것이 한국에서는 단기 여행으로 비자가 필요 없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는 충격이었죠. 간단하게 여행 허가만 받으면 된다는 이야기를 하며 남편은 자신이 준비하겠다고 말하면서 저에게는 여행에 필요한 짐들만 챙기라고 했어요. 여행을 가던 날 한국 여권을 들고 있었지만 왠지 모르게 나만 거부당할 것만 같은 느낌에 초조한 마음이 계속 들었죠. 남편은 걱정하지 말라며 저를 안아줬지만 불안한 마음을 어쩔 수 없었어요. 제 심사 차례가 다가오자 떨리는 마음을 애써 감추며 아무렇지 않은 표정을 지어 보였죠. 제가 걱정하던 것과는 달리 아무렇지도 않게 심사가 통과되어 너무 허무했어요. 한국 여권이 주는 힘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며 한동안 여권을 멍하니 쳐다만 봤죠. 이제는 해외 많은 나라들을 갈 때 번거롭게 서류 제출과 여행 계획을 신경 써야 하는 번거로움이 사라진 거죠. 한국 여권만 보여주면 비자 신청 없이도 입국할 수 있는 나라들은 너무나 많았습니다. 시간과 돈만 있다면 세계 곳곳을 마음껏 돌아다닐 수가 있는 거죠. 남편은 절 살포시 안아주며 이제 편하게 이곳저곳 여행하며 행복하게 살자는 말에 눈물이 나왔어요. 어쩔 수 없이 선택한 이탈리아 여행에서 운명처럼 남편을 만나게 된 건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이제는 저 역시도 한국인이라는 자부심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겁니다.
이렇게 사연은 끝이 납니다. 우리나라는 199개국 중 매번 최상위권을 차지할 정도로 여권 파워는 대단한데요. 불법 체류할 가능성이 매우 낮고 방문 국가의 관광 산업에 도움이 된다고 평가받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우려 또한 없다는 이유도 크죠. 국제적으로 신용도가 매우 높은 한국의 위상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여권 파워가 높은 나라들은 너무 부러워. 난 태국인인데 항상 비자를 받기 힘들지. 여행할 수 있는 돈이 있어도 여행을 못 간다는 슬픔을 한국인들은 알까? 확실히 선진국 국가들이 여행 다니기 편해. 무비자로만 거의 모든 나라를 여행한다는데. 너무나 부럽다. 부러운 건 한국 여권이 아니라 한국인들이지. 모든 나라가 한국인처럼 올바르게 행동할 수 없으니까. 나는 한국 여권 없어도 되니 한국인과 결혼해 한국에서 살고 싶어. 나도 운명 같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여권 파워로는 미국보다도 뛰어난 게 한국이야. 한국인들이 해외에서 범죄를 저질렀다는 이야기는 한 번도 듣지 못했으니 그만큼 신뢰할 수 있다는 거지. 애초에 한국에 가본 사람은 알겠지만 한국은 치안이 정말 뛰어나. 그런 한국인들이 해외에서 범죄를 저지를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봐야겠지. 그러니 당연히 모든 나라가 한국인을 환영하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쁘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